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모차르트와 베토벤에 관한 이야기를 어, 더 해보려고 합니다. 어, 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 또 많은 사람들이 또 궁금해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과연 두 거성, 정말 음악계의 정말 그 레전드라고 할 수 있는 베토벤과 모차르트가 과연 만난 적이 있었을까? 많은 사람들에 의하면 비엔나에서 한번 만났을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베토벤이 열여섯 살 되던 때 아, 비엔나로 모차르트를 찾아와서 아, 만났을 것이다 라고 하는 거, 거고요. 또 그, 그에 관한 에피소드들이 아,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거를 이제 한번 어, 보시죠. 아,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이런 제목을 에, 붙였습니다. 아, 베토벤은 비엔나에서 모차르트를 만났을까? 여기에는 지금 세 가지 가설이 있다고 어, 보여집니다. 어, 그 세 가지 가설이란 이제 이렇게 되죠. 첫 번째는 아, 만났다. 그래서 정말 호평을 받았다. 아, 이 첫 번째 가설이 지금 어, 많은 그, 어, 사람들이 이, 알고 있고 또 이제 그렇게 그 알려지고 있습니다. 또 여러 책에서도 그 에피소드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가설은 만났는데 그렇게 좋은 평가를 못 받았다 라고 하는 가설입니다. 이건 왜 그러냐면 그 베토벤이 비엔나에 간 것도 틀림없고 거기에 체류를 했는데 왜 베토벤 쪽이나 모차르트 쪽이나 어느 쪽에서도 그거에 대한 아무런 언급도 없고 또 이 무슨 편지도 없고 뭐 다큐멘터가 전혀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그것은 아마 이 만났는데 별로 그 관계가 아, 좋지 않았거나 아니면은 뭐 그렇게 아, 인정을 받지 못했거나 그래서 베토벤도 예, 고향에 이러한 소식을 알리고 싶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하는 이제 가설이 있습니다. 어, 이제 세 번째 가설은 이제 그걸 더 뛰어넘어서 가긴 갔는데 그 만나지 못하고 거기서 이제 아, 그냥 이 만나려고 하다가 못 만나고 아, 오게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 이거는 아마도 아마 베토벤이 이제 만나려고 시도를 했는데, 아, 모차르트가 바빠서 안 만나주거나 또 만나러 갔는데 뭐 다음에 오라 그러거나 뭐 이래서 차일피일 미루다가 이제 결국은 아, 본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가설입니다. 어느 게 맞을지는 아, 좀 생각을 한번 해보죠. 우선 첫 번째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거가, 베토벤이 비엔나에 그럼 언제 이, 갔을까? 그거는 대체로 천칠백팔십칠 년 상반기라고 어, 생각이 되고, 여기에는 아마 이론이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기간이 문제인데, 기간을 짧게 보는 사람들은 한 삼 주, 길게 보는 사람들은 거의 육 개월 정도도 체류하지 않았을까 하고 보는데, 아마 제 생각에는 아마 한 한 달 정도가 좀 가장 합리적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아마 한 삼 주에서 육 주 정도, 한 달 반 정도까지 아, 체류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더더군다나 그 베토벤의 그 전기에 보면 이 팔십칠 년 칠월에 베토벤 어머니가 아, 폐결핵으로 아, 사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이제 소식을 어, 들었죠. 그래서 어머니가 위독하다라고 하는 거를 알고 아, 돌아가시기 전에 본으로 어, 급히 이, 돌아간 걸로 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 돌아가서 어머니의 그 임종을 지켜보고 장례식을 어, 치르게 되고, 이제 술주정뱅이였던 그 아버지와 두 동생을 이제 생계를 거의 뭐 책임지게 되는 이제 그러한 에, 상황에 처하게 에, 되죠. 아, 그래서 첫 번째 가설부터 한번 이제 생각을 해보죠. 첫 번째 가설은 십구 세기에 이제 이러한 그 음악가들의 전기를 많이 썼던 작가인 오토 얀이라고 하는 전기 작가가 있는데, 이, 이 오토 얀에 의해서 소개된 이야기입니다. 아, 베토벤이 모차르트한테 소개를 받, 받게 되었고, 그리고 그 앞에서 연주할 기회가 있었다. 그래서 아, 베토벤은 아, 그가 작곡한 예, 자신의 작품도 연주하고 모차르트의 작품도 같이 연주를 하고 즉흥 연주도 같이 해서 아, 베토벤의 그 어, 어, 실력을 모차르트가 인정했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즉, 어, 그 유명한 그 어, 일화가 이제 그 밑에 소개되어 있죠. Mark that young man. He will make himself a name in the world. 이 청년을 주목하게. 그는 앞으로 이 세상에 이름을 날릴 것에 라고 말했다라고 하는, 모차르트가 말했다라고 하는 이 이야기는 지금 전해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이야기와 이 실제로 만나서 연주회를 가졌다라고 하는 데 대한 어떠한 document도 없고 기록이나 무슨 뭐 편지나 이런 것들이 아무것도 없는데, 단지 오토얀은 그 당시에 비엔나에서 이렇게 회자되고 있는 이 스토리를 그 하나의 정설로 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두 번째 가설을 한번 보죠. 두 번째 가설은 이제 MaynardSolomon이라고 하는 어, 베토벤의 전기도 썼고 모차르트의 전기도 쓴 정말 유명한 그 전기 작가입니다. 이 솔로몬에 의하면 오토얀의 가설을 뒷받침할 만한 어떠한 기록도 없다. 그렇기 때문에 어, 그거는 사실이 아닐 것이다 라고 어, 주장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쩌면 그 베토벤이 모차르트를 만났을지는 모르지만 그 만남을 통해서 그렇게 호의적이거나 인상적인 그러한 어, 만남은 아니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어, 하여튼 그에 대한 이제 이 이유로 어, 조금 전에 얘기한 것처럼 어떠한 편지나 기록이 없다는 점. 또한 베토벤도 이 자기 고향인 본에다가 편지도 이 만남에 대해서 한 번도 언급한 적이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베토벤이 본을 떠나서 비엔나로 올 때 그 본의 여러 가지 유력, 여러 사, 유력 그 저 후원자들, 선제후 이런 그 사람들의 후원으로, 아마 그 사람들의 재정적인 지원으로 아, 비엔나에 오게 됐는데, 그 사람들에 대해서 어떠한 이런 방구 뭐 가서 뭐 어땠다, 뭐 성과가 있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가 당연하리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거에 대해서 언급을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은 뭔가 부정적인 어떤 이 결과를 얻었거나 아니면 세 번째 가설인 아마 못 만났거나 이런 쪽의 그 가능성이 더 크다라고 하는 점에서 아, 메이나드 솔로몬은 오토얀의 가설을 신빙성이 별로 없다고 어, 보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세 번째 가설인데요. 만나, 만난 적이 없다. 어, 그래서 천, 천팔백, 아, 천칠백팔십칠 년은 어떤 해냐면 모차르트의 아버지 역시, 모차르트 어머니는 이 모차르트가 이십 대 초반에 이 파리의 엄마랑 어머니랑 같이 가서 어머니가 거기서 돌아가시게 되죠. 어머니는 일찍 돌아가시고, 근데 이제 부친도 이때쯤 건강이 굉장히 악화돼서 아, 정말 이제 모차르트의 그 말하자면 아버지는 정말 중추적인 어떤 인생의 어떤 그 어, 중심이었는데 아버지가 이제 건강이 나빠지고 또 재정적으로 굉장히 어렵게 됩니다. 그래서 뭐 여기저기 뭐 돈을 꾸러 다니기도 하고 뭐 이래서 힘든 상황을 맞고 있었고, 또한 어, 천칠백팔십칠 년 하반기에 모차르트는 프라하로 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돈 조반니라고 하는 오페라를 프라하에서 초연하기로 돼 있어서 그거 준비를 해야 됐습니다. 그래서 돈 조반니도 작곡을 해야 되고 또 돈을 벌기 위해서 뭐 한두 명밖에 없었던 그 제자의 레슨도 해야 되고 해서 본에서 온 그 무명의 청년을 만나거나 신경을 쓸 시간이 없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뭐 베토벤이 열여섯 살이었는데 본에서는 뭐 알아주는, 어, 그런 이제 음악, 어, 뭐 신동일지는 모르지만 비엔나에서는 아무도 신경을 쓰지 않는, 에, 시골 청년이었기 때문에 모차르트도 아마, 어, 신경을 쓰지 못했을 것이다. 그래서, 어, 만나러 왔겠지만, 아, 모차르트가 시간이 없다고 뭐 만남을 거절했거나 아니면 다음에 오라고 했, 했는데 뭐 약속을 뻥크내거나, 아, 뭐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작곡한 게 있으면 그냥 두고 가라고 했다든가 뭐 이래서 결국은 못 만나고 말았다 라고 하는 거가 세 번째 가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차르트나 또 베토벤 어느 쪽에서든지 이 두 사람의 만남에 대해서 언급을 하거나 뭐, 뭐 편지를 하거나 기록을 남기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아, 그런데 이, 이거에 관한 영화가 한 편 있습니다. 그래서 영화를 하나 소개해드리면요. 어, 아, 이천이십 년에 나온 영화인데, 에, 루이스 판 베토벤이라고 하는 영화입니다. 근데 왜 루이스냐? 아, 루드비히가 아니고, 원래 루드비히가 아, 정식 이름이죠. 근데 아마 루이스라고 하는 이름은 그 어렸을 적에 애칭으로 아, 불렀던 그 first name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 이 영화에서도 보면 루이스라고 이제 부르는 어, 장면들이 많이 나오죠. 어렸을 때 그 베토벤의 이름을 루드비히라고 하지 않고 루이스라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 영화는 첫 번째 가설에 입각해 있습니다. 아, 그러면서도 약간의 그 부정적인 이제 장면도 어, 에, 삽입이 돼서 어, 약간 첫 번째와 두 번째 가설의 중간쯤 어, 된다라고도 하는데, 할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베토벤은 이 영화에 의하면 천칠백팔십칠 년에 아, 본의 이제 후원자들의 도움으로 비엔나에 오게 되는데, 이 영화에 보면 바로 천칠백팔십칠 년 이월에 비엔나에서 연주회를 엽니다. 근데 그 연주회는 굉장히 성대한 연주회였어요. 그래서 그 비엔나의 어떤 귀족들도 다 오고 모차르트도 참석했던 그 연주회에서 모차르트의 피아노 협주곡을 연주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근데 그 중간에 모차르트가 끼어들어서 그 연주에 대해서 약간 혹평을 합니다. 그러자 베토벤이 이 그거에 대해서 대꾸를 하면서, 아, 그러면 어떤 아, 주제를 주면 뭐 내가 연주를 해보겠다 해서 이제 모차르트가 주제를 주고 이 연주를 즉흥적으로 하게, 하게 되고 두 사람이 같이 이제 연주를 하면서 어, 그 이 만남의 장면이 끝나고, 그 다음에 베토벤은 자기 신의 악보를 들고 모차르트 집으로 방문합니다. 그런데 계속 어, 이 바람을 맞게 됩니다. 어, 약속을 하고 갔는데 에, 모차르트가 집에 없고, 어, 콘스탄체가 어디 갔다 그러고 뭐 카페 갔다 그러고, 그러니까 카페를 찾아갑니다. 카페를 찾아가서 그 당구 치고 있는 어, 모차르트를 만납니다. 어, 근데 그 거기에는 이제 돈 조바니의 대본을 썼던 그, 어, 어, 누구죠? 그, 저, 유명한 다폰테 그 대본을 쓴 사람하고 같이 이제 당구를 치고 있었는데, 거기서 모차르트가 아까 제가 첫 번째 가설에서 얘기했던 어, 이 젊은이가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할 것이라고 하는 말을 주변 사람들에게 웃으면서 합니다. 그런데 이 영화에서 보면 그때 베토벤은 그 말을 굉장히 모욕적으로 듣습니다. 자기를 무슨 그 뭐 이렇게 농담으로 그냥 어 이렇게 저 모욕을 주는 것으로 어 인식을 하고 어 이제는 결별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어 콘스탄체가 아, 백작부인 레슨 시간에 늦지 말라고 꼭 전해달라는 그 말을 에, 전하고 떠나게 됩니다. 그래서 두 사람은 만나서 연주도 같이 했지만 실제로 어, 레슨을 받거나 어, 무슨 멘토의 역할은 하지 않은 걸로 영화에서는 끝나고 있습니다. 아, 요게 이제 그 영화의 장면인데요. 가운데 있는 사람이 이제 중년의 베토벤이고, 오른쪽에 있는 어린이가 한 여덟 살쯤 된 아주 신동 베토벤의 모습입니다. 아버지한테 혹독한 음악 교육을 받고 있는 모습이고, 이 왼쪽에 있는 이 키 큰 젊은이가 열여섯 살의 베토벤으로 비엔나로 이제 모차르트를 만나러 갔을 때의 베토벤의 모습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근데 베토벤은 결국 두 번째로 비엔나를 방문하게 되고 거기서 정착하게 됩니다. 그때가 천칠백구십이 년인데요. 아, 천칠백구십이 년은 마침 모차르트가 세상을 떠난 후 일 년 후입니다. 아, 모차르트가 천칠백구십일 년에 죽었거든요. 아, 그런데 베토벤이 비엔나에 정착할 때의 모습은 모차르트가 천칠백팔십일 년에 처음, 어, 처음은 아니죠. 하여튼 베토, 아, 저 비엔나에 정착하러 왔을 때와 굉장히 비슷한 그 모습으로 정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비엔나에 와서 하이든 같은 그러한 멘토도 만나고 판 슈비텐 남작, 그 모차르트의 장례식의 비용을 대줬던 스비텐 남작한테도 도움을 받고 리히노프스키 공 같은 어, 후원자로부터 어, 이, 이 같이 이제 후원을 받고서 여행도 같이 갑니다. 또한 그 마술피리, 모차르트의 마술피리의 대, 대본을 써, 쓰고 극장 주인이었던 아, 시카네더와도 교류를 하고, 에, 오페라도 좀 준비를 해보다가 이제 그것은 아, 이제 그만두게 됐죠. 근데 하여튼 이 베토벤에게 모차르트는 굉장히 어떤 그 레전드였습니다. 그래서 그 그의 레거시가 남아 있는데, 가령 모차르트 교향곡 사십 번은 모, 저 베토벤이 스케치북에다가 이제 그 악보를 어, 이제 이 체보해서 어, 오 번 교향곡 삼 악장 테마에 에, 이제 도입을 하게 되고요. 가령 어, 모차르트의 C 마이너 피아노 콘체르토 이제 사백구십일 번 같은 어, 협주곡도 어, 베토벤의 그 피아노 콘체르토 삼 번 같은 C 마이너 콘체르토로 어, 만들게 됩니다. 또한 그 어, 피아노 소나타 퀘헬 사백오십칠 번도 C 마이너로 되어 있는데요. 아, 이것도 역시 같은 C 마이너의 조로 아, 팔 번 소나타인 B창 소나타를 아, 만들게 되는데 모델이 예, 됩니다. 또한 모차르트의 오페라 주제로 여러 아, 그 베리에이션 변주곡을 아, 쓰기도 했습니다. 가령 이 모차르트의 그 돈 지오바니에 나오는 그 이중창, 그 이렇게 시작되죠. Là ci darem la mano 라고 이제 시작되는 그, 그 돈 지오바니와 그 저 체를리나의 이중창, 아, 자 손을 잡고 이제 떠납시다라고 하는 그 유명한 그 이중창을 어, 테마로 어, 변주곡을 쓰고요. 이, 이 테마는 워낙 유명해서 나중에 아, 쇼팽도 아, 피아노 오케스트라를 위한 그 변주곡으로 쓴 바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 이 마술 피리, 그 매직 플룻이죠. 그 Zauberflöte에 나오는 그 파파게노의 아리아 Ein Mädchen oder Weibchen 라고 하는 그 이 처녀냐 아니면 뭐 부인이냐 뭐 그런 재밌는 그 파파게노의 아리아도 아, 그 베리에이션의 테마로 삼을 정도로 베토벤은 그 모, 모차르트의 그 어, 음악에 굉장한 그 어, 존경심을 갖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제 추론은 뭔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추론의 결말은 세 번째 가설이 제일 맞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첫 번째 가설은 제가 아, 앞에서도 말한 것처럼 그건 어떻게 보면 비엔나에 회자되는 두 음악계의 거성이 만나면 이런 상황이 아니었을까, 이런 대화를 나누지 않았을까 하는 어떻게 보면 wishful thinking, 희망사항을 구전으로 전해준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게 별로 어, 가능성이 없어 보입니다. 왜냐하면 아무도 그 만남이 얼마나 인상적이었고 좋았냐고 하는 거를 베토벤도 아무 얘기 안 하고 모차르트도 아무 얘기 안 했습니다. 그런 점에서 좀 어, 설득력이 떨어지고요. 두 번째 가설, 만났지만 별로 그 베토벤에 대해서 좋게 얘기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도 저는 좀 믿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이제 이런 거죠. 이 만약에 두 사람이 만났다면 제 생각으로는 모차르트와 같은 그런 음악적 천재가 베토벤과 같이 앞으로 무한한 음악적 잠재력을 가진 그러한 젊은 베토벤을 못 알아봤을 리 없을 거다라고 하는 게 제 믿음입니다. 분명히 두 사람이 만나서 제대로 된 어떤 음악적 교류를 했다면, 어떤 작품을 같이 나눴거나 같이 연주를 했거나 했다면 분명히 모차르트는 베토벤의 그 잠재력을 한눈에 알아봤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러면 어떤 형태로든지 그 기록을 편지든 어떤 기록이든 어떤 전언이든 해서 남겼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세 번째 가설인 베토벤이 와서 만나려고 노력을 했고 베, 모차르트를 찾아갔지만 못 만났거나 아니면 안 만나줬거나 아니면 약속이 계속 어그러졌거나 이러한 걸로 결국은 만남을 실패하고 결국 한, 한 달여 있다가 어머니의 그 병환 때문에 아, 본으로 그 빈손으로 돌아가지 않았을까 하는 게 제 추론입니다. 그런데 왜 첫 번째 가설이 그렇게 사람들한테 많이 알려졌냐 하면, 어쩌면 어떻게 보면 이 이러한 음악계의 두 거성이 만났으면 이런 좋은 그 관계, 서로를 알아주는 그러한 관계로 어, 만남이 좋은 결실을 맺지 않았을까 하는 어떤 희망사항, 또 그러한 어떤 그 아름다운 그 스토리로, 그런 에피소드로 결말을 맺는 거를 많은 음악 애호가들이 선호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그러한 구전이 오히려 지금까지 설득력 있게 남게 된 것이 아닌가 하는 어, 생각을 합니다. 어쩌면 그것이 더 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만나지 못했다라고 하는 그런 냉혹한 이야기보다는 만나서 이렇게 좋은 에피소드를 남겼다라고 하는 게 음악사에서도 더 아름다운 어, 스토리가 아닐까 하는 생각으로 어, 첫 번째 가설이 아, 또한 의미가 있다라고 하는 게 어, 제 생각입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다음에 더 다른 어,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